안녕하세요, 남강호입니다. 오늘은 마이크로 컨트롤러와 전력 제어 반도체의 강자 마이크로칩 테크놀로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산업용 반도체 반등 조짐이 보이는 가운데 TSMC와의 협력 확대 소식까지 더해졌습니다. 이 흐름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마이크로칩 테크놀로지의 정확한 투자 포인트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뉴욕 증시는 이스라엘이 이란 핵시설 등을 공습한 데 이어 이란이 이스라엘을 향해 미사일 수백 기를 발사해 보복 공격을 가하면서 투자 심리를 위축시켰습니다. 또한 이스라엘 이란 갈등이 고조되며 국제유가가 급등하면서 인플레이션이 증가하고 경기 침체가 되는 스태그플레이션 우려가 다시 나오면서 3대 지수 모두 하락 마감했습니다. 이스라엘과 이란의 무력 충돌로 전면전 관측까지 나오면서 글로벌 위험 회피 심리가 고조됐지만 국제유가의 급등으로 인플레이션 압력이 커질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며 연방준비제도 금리 인하 기대감은 약화되는 모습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안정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정보를 설명해드리고 종목 투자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394-0906번으로 숫자 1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실시간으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마이크로칩 테크놀로지는 미국의 마이크로 컨트롤러 및 아날로그 전력 반도체 기업입니다. 차량, 산업, 항공, 에너지 등 고수익성 고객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TSMC 등 파운드리와 협력을 강화 중에 있는데요. 다만 어떻게 보면 TSMC와 주가가 거의 비슷하게 움직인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그런 것들을 좀 감안하면서 좀 접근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은 손익계산서를 보면 매출은 좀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순이익도 지금 떨어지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는 주가에 그대로 지금 반영이 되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우선은 이렇게 안 좋은 이런 하락 국면을 지금 버티면서 나갔고요. 그리고 단기적으로 고점을 한번 뚫어주는, 즉 구름대를 뚫어주는 움직임이 한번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지지 후 반등, 지금도 지지 구간 체크하고 있는데요. 이 지지 구간이 뭐 여기서 지지할 수도 있고 이 라인에서 지지 후 다시 한번 치고 나갈 수도 있습니다. 어찌됐든 구름대 상단 부위를 지켜주고 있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건데요. 가장 중요한 건 이 구름대 지켜주는 모습이 정말로 중요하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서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매수가를 준 거고 지지 후 반등 나온다. 그러면 한 번 더 분할 매도 관점으로 접근하신다면 급등 시에도 놓치는 구간 없이 모든 구간에서 수익적인 부분 충분히 다 가져가실 것으로 판단이 좀 듭니다. 하지만 구름대 이탈 나오는 순간 한 번 더 저점 테스트 들어갈 겁니다. 그러면 더 크게 빠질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이 구름대 이탈 시에는 그냥 빠르게 우선 정리해 놓고 지지 후 반등 나왔을 때 다시 한번 들어가서 수익적인 부분 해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좀 설명을 좀 드려도 개인 투자자분 혼자서 이렇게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러면서 급등 종목들 수익 찬스들을 놓치시는 경향들이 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전문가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하실 겁니다. 이렇게 구체적인 매매 전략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이나 마이크로칩 테크놀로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언제든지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니까 마이크로칩 테크놀로지를 뭐 이런 고점에 묶이신 분들도 계시고요. 이 밑에서부터 끌고 올라오는데 언제 익절해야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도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 모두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이나 마이크로칩 테크놀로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대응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간혹 이렇게 영상만 보시고 대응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직접 설명 들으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구독자님들 기다리시는 대박 종목 추천드리는 시간입니다. 이번 추천드리는 종목은 SMR 관련 종목인데요. 유튜브에서는 바로 공개하지 않겠습니다. 종목명만 공개해드리면 아무런 가이드라인 없이 그냥 무작정 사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정확한 타점 가이드라인 잡아드릴 테니까요. 아래 전화번호로 요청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한 분 한 분 가이드라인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요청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이제 중요한 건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 뉴스, 차트, 모멘텀이 동시에 들어올 때 이걸 잡는 게 실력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아래 전화번호로 1 또는 요청이라고 문자 한번 남겨주세요. 도움 드릴 수 있는 것들 최대한으로 도움 드리겠습니다. 저는 남강호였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빠르고 정확한 정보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